현 상황이 그냥 바다 밑으로 가라앉는 그 기분이었거든.
응.
나 정말 숨도 안 쉬고 울었어. 내가 그래서 하, 진짜 이거 하, 더 이상 안 울기로 한 거를 내 와이프하고 약속을 해가지고.
응.
그러면 저기 본방송에는 안 울 테니까 예고편에는 우는 건 나가게 할게요.
아, 이게 지옥이 맞네. 칭찬 지옥이 아니라.
자, 그러면 저기 저기 그거야 뭐야? 어? 오늘.
아니 갑자기 손호영 선생님이 오셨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오늘은 누구야 누구야.
<laughs>
오늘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 오는 거야.
아우 그러게나 말이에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자, 명부를 보자 보자 보자.
자, 오늘 명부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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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라고 돼 있는 거야?
이게 뭐야?
제 칠십만 천이십칠 회 로또 당첨자?
천이십칠 회 당첨자?
어? 로또가 당첨이 됐다고?
어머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로또 당첨돼서 여기 왜 나와? 튀어야지.
그러게 그러게.
<laughs> 자취를 감춰야지. 여기 왜 나와?
크루즈 타겠다. 전 세계 일주.
어머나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저기 계시네. 칠십 년생.
어서 오세요.
시월 이십칠 일생.
안녕하세요.
아, 아, 아이고, 아이고, 누나, 누나, 아유, 고마워, 고마워.
어머 세상에. 어. 어머 어
아, 우리
아이고, 호영 씨, 아, 너무 반가워, 너무
세상에. 너무 오랜만입니다. 여기 앉으세요. 진짜요.
아우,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네.
반가워. 아, 아유, 아니세요. 아이고, 예, 예, 누나.
어, 우리 소영이. 아, 진짜 소영이 되게 오랜만이다. 어, 아, 말 놔도 되는 건가?
아니 그럼 아니
아, 그럼, 아, 그럼, 아, 아유, 아, 이거 어떻게
오랜만이에요.
무슨 얘기 하는 거야? 무슨 얘기
<laughs>
컨셉이 뭐야?
하는 거야?
게스트인데 너무 예의가 없었나 봐요.
아, 아니, 아니, 아, 누나, 누나, 왜 그래요, 누나?
아우, 아니, 왜 이렇게 사, 살이 좀 찌셨나?
약간
살쪘어요.
<laughs>
오르셨네
예.
아니, 왜, 왜 요새 좋으신가 봐요.
살짝.
아.
아유, 아유.
응?
아니 왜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
<laughs>
신수가 훤하다는 얘기 하잖아요.
그러네, 신수가 훤하네.
어머 세상에 신수 훤한 거 칭찬해.
아.
어, 얼굴이 광채가 나네.
아우 진짜로.
우리가 말하는 그 로또가 로또 맞는 거죠?
그로또가 전복이라고 내가 <laughs> 남들은 손주도 본 사람이 있던데.
그치?
<laughs>
고마워, 네 입으로 그렇게 얘기해줘서.
아, 나, 어, 나는 지금 런칭이에요.
<laughs>
난 지금 런칭인데,
이제 런칭하는
어머 어머.
어,
거지.
지금 몇 개월 되셨죠?
사 개월 이제.
임신 삼 일 축하!
아! Thank you very much.
야, 아우.
세상에 이런 케이크를 우리 호영이가
아유 그냥 갖고 왔어요.
이거를, 오, 이거 아까 전에
어,
그냥 갖고 왔어요.
여기 진짜로 너무 우리 와이프하고 아이 전복이한테 너무 고생했다고 수고했다고 이거를
아우, 아유,
케이크를, 축하 케이크를.
세상에 너무
아유.
세상에
이뻐.
너무 축하할 일이지.
너무너무. 태명이 전복이야?
전복이야.
전복.
전복 꿈을 꿨어. 손이 나오더래 우리 와이프한테.
어.
그랬더니 흰 소라 있죠.
어, 어, 어,
그 백골뱅이 소라, 예쁜
어.
어, 어, 어.
예쁜 백골뱅이 소라랑 이렇게 전복이랑 이렇게 손이 이렇게 나오더래.
어머.
꿈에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근데 우리 와이프가 또 이제 그 시세를 많이 따져. 전복 시세가 정확하게.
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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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
그래서 전복을 딱 잡았대. 큰 이만한 거는 이거 자연, 자연산,
너라고 전복 중에
아.
자연산 이거 양식일 수도 있는데 이거 이다만한 건 이건 자연산이거든.
전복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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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산 전복을.
자연산 전복. 그래서 전복이야.
와.
아, 진짜.
자연임신이에요?
저기 그 얘기는 <laughs> 내가 정, 이게 많은 일들이 있었어가지고 정자 활동량이
<laughs>
어머, 어머.
시작부터 우리 정자 얘기 가는 거야?
어, 그럼, 그럼.
어, 어.
<laughs> 근데 누나 진짜 내 정자가 나도 이렇게 봤는데 원래는 애들이 꼬불꼬불꼬불 하고
어.
어,
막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활발하죠?
어, 나
그렇지.
활발하잖아요.
진짜 이게 물 들어와 봐.
예, 예, 예.
장난 아닐 거야. 막 달릴 거야.
어.
그럼, 그럼, 그럼. 어, 어,
이래야 되는데 애들이 거의가 이렇게
어.
어머, 힘이 없어. 메가리가 없어?
어, 맞아, 맞아.
메가리 없는 정도가 아니라 그래서 그 중에 몇 명, 몇 명 이러고 있고 이런 애들 거의 구십구 퍼센트 그런 애들 빼고 그 중에 그 한두 마리 좀
어. 어? 근데 그, 이거 중에 된 거야? 어.
엑기스.
어, 걔만 미세하게 관을 넣어가지고 걔만 빼서
어머, 어머, 어머.
와.
그래서
대박이다.
와.
그래서 얼려놓은 애들이 나에게는 신에게는 아직 아홉 아이들이 얼려 있습니다.
어.
신에게는 이 저출산 국가에 장난 아니에요.
와.
나 마음 먹으면
이게 뭔가 성공한 것 자체가 이게 사실 너무 대단한 거예요.
기적이야.
기적이야.
진짜 대단한 거예요.
왜냐면 운동량 떨어지는 애들 가운데 한두 마리 하고 아홉 마리를 건졌다는 게 이거는 진짜 어?
<laughs> 누나, 내 아이를 왜 말이라고 해? <laughs> 누나, 계란말이도 아니고 내 아이가 왜 말이야? 어릴 때 애들 말이라고 했어?
어, 우리 상혜비는 건강한 여러 마리 중에 한 마리였어.
아니잖아. 건강. <laughs> 애가 키가 지금.
우리, 우리 남편은 또 나름 또 정자왕이었잖아.
저, 저기 그 얘기 들었어 누나.
우리 남편이 정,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내가 아직도 이혼 안 하고 사는 이유를 그거로 알더라?
그 이유는 너 그치?
아, 정말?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너 그런 거 들어봤니? 그림의 떡이라고. <laughs> 아, 우리 얘기가 왜 이래?
야.
몇 명 계획이야?
솔직히
어.
네.
와이프는 계속 나타나는데 나는 내가 요즘 힘들어.
어.
<laughs> 내가 그러니까 이게 내가 그 계산해봤는데 나 엄청 벌어야 돼 이제.
그럼 많이 벌어야
그럼요.
그래서 어 그래서 그거 계산하고 누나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돼. 돈도 없잖아, 요새.
<laughs> 정말 없어 보이는 거 싫어가지고 열심히 살았는데 어쩔 수 없이 없어졌잖아.
돈도 없잖아. 그럼.
내가 그 얘기를 누나한테 제일 처음 했던 거 알아요?
그게 내가 처음이었니?
아, 진짜로?
그럼요. 누나 저기.
왜냐면 수홍이랑 나랑
어, 어, 어.
아 맞아 누나.
정글의 법칙을 갔었어. 근데 그때 아침 해가 떠오르고 그럴 때 김병만이랑 박수홍이 새벽에 내가 나와 있는데 얘네 둘이 나온 거야.
맞아요 누나.
그러더니 그 올해 뭐, 그 뭐, 이 얘기 이것저것 하다가 갑자기 수홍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헉, 어머.
어 그래서 내가 그 얘기 하는데 태양은 떠오르는데 나는 뭐 현 상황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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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바다 밑으로 가라앉는 그 기분이었거든. 그래서 누나한테 얘기했더니 누나가 아무 말 안 하고 나를 안아주는 거야.
응, 응.
어.
음.
어.
그런데 진짜 눈물이 나고 내가 막 그러더니 누나가 빨리 빨리 부딪히래 나보러.
어. 어, 내가 그랬거든.
어.
아.
아무리
그래서 초반에 부딪히고 나서 하, 미선이 누나가 너무 원망스러운 거야. 그냥 나 조용히 해결하려고 그랬는데 부딪혀줘 송아. 안 해결돼. 부딪혀.
나는 솔직히 수홍이가 울릉도에서 그랬던 얘기가 이렇게까지 큰 일인 줄 몰랐어.
근데 그게 맞는 얘기인 게 지금의 우리 뭐 내 내 상황을 보자면 내가 더 늦었으면 어떻게 전복이를 어떻게 만났겠어.
응. 응.
내가 결혼을 어떻게 했겠어 누나.
그렇지, 그렇지.
그쵸, 그쵸.
내 삶을 어떻게 만나.
어, 어, 어.
내가 요즘에 나 진심으로 눈 뜰 때마다 눈을 뜨면 눈앞에 다홍이가, 다홍이는 우리 다홍이라고 내가 고양이 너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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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알아,
고양이 있죠. 알죠,
사랑하는데
알아. 어.
알죠.
다홍이가 늘 머리맡에서 자.
어.
그 내 와이프는 이제 임신해서 이제 살이 좀 붙었지만 이제 너무 이뻐.
응.
이렇게 볼이 이렇게 올라온 모습이
아니, 근데 왜 입맛을 다셔요? <laughs>
잠깐만 이거 좀 어? 이거 이게 칭찬지옥이라며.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어. 칭찬이에요.
<laughs>
<laughs>
그렇게 입맛을 다실 수 있는 너의, 너의 그 건강함을 칭찬해.
그럼, 세상에. 아무나 입맛 다셔?
나 이런 얘기 해도 돼?
그죠? 왜냐면,
당연하죠.
이런 얘기 해도 돼? 근데 정말
왜냐면 네가 아침에 입맛을 다실 수 있다는 거에 칭찬해.
누나 진짜 누나 나 진짜 진심으로
어, 아침에.
아침에.
자존심이 무너졌던 거하고 마찬가지로 그 아이도 무너졌었어.
어, 어. 맞아.
어, 그렇지.
생리적인 모든 게.
그럼요, 당연하죠.
그래가지고 내가 검사를 해봤는데
기분이.
어.
뭐 호르몬 지수부터 시작해가지고 골밀도도 빠지더라고.
응. <gasps> 쟤
내가
<gasps>
진짜?
누나 지금보다 정확히 이십삼 킬로그램가 빠졌었어.
<gasps> 대박.
와.
그러니까 뼈만 남아있었어 누나 뼈만.
진짜.
그래서 그 다음에 저 누나한테든 뭐 내 가까운 국지형한테든 재석이나 헌수 뭐 인석이 뭐 내 주위에 그 당시 나를 경림이나 뭐 이렇게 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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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지켰던 사람들한테 얘기하기 시작했어. 근데 누나한테 제일 처음 얘기했어.
응.
내가 이걸 누구한테 얘기해.
응.
근데 그 다음에 디엠으로 내가 얼마나 많은 문자를 받았냐면 유명 연예인까지 형님하고 똑같습니다.
응, 응. 어, 진짜.
어.
어,
연예인들이 또 그런 게 있나 보다.
그런 일들이 많지.
저 형님 꼭 이겨내세요.
어.
형님 이겨내시는 모습을 보고 저도 오늘 하루 또 열심히 살겠습니다.
어. 어.
음.
너무 야 이런 일들이 너무 비일비재하구나. 그래서 난 그분들 위해서라도 내가 이걸 헤쳐나가야 되겠다 싶었지.
음. 그때 그래도 주변에 수홍이가 워낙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너를 붙잡아 줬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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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때문에.
음.
근데 그거는 나는 그 말씀을 참 좋아해. 뿌린 대로 거두리라.
어.
그러니까 사람은 정말 자기 뿌린 대로 거두는 것 같아.
어, 어, 어.
근데 수홍이가 워낙 잘 뿌리고 다녔기 때문에 워낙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사람들한테 좋은 이미지고 또 워낙 젠틀했고 그렇기 때문에 너를 응원해주는 사람이 많았던 거지.
<laughs> 아니요. 내가 누나, 내가 진심으로 내가 미안해 누나한테.
맞지.
진짜로 손이 왜 이렇게 젖었어?
왜냐면 나?
땀 흘렸는데 그 얘기하면서도 긴장했나 보다.
음, 나 그 얘기하면 솔직히 이게
아, 정말.
이거 봐, 세상에.
그 일 이후에 그 일
땀이 쭉
어머.
이후에 처음 거의 처음 얘기하는 거지.
흘렀어.
그러니까 나는 이게 어떻게 나갈지도 모르고.
어. 우리가 너무 괜히 물어봤나?
아니야. 근데 누나 뭐냐면 아 이게 내가 상담을 해보고 이제 정신적으로 나도 힘드니까 상담을 해보고 그러면은 얘기를 해야 풀린대.
어, 어. 응, 응, 응. 그래,
맞아요.
어, 안 그러면
그건 맞아요.
풀어야 돼.
그건
맞아, 맞아.
그 얘기를
맞아요.
어.
하시길래. 근데
여기다 두면 병돼.
병나, 병나.
나는 진심으로 지금은 많이 이겨냈고
응, 응.
다행이야.
날 이겨내게 해준 사람들이 내 와이프를 비롯해서 내 주변 사람들 많은데
음.
너무 많아.
갚으면서 살아야지.
그 여러 명의 지지해준 사람 많지만 그래도 역시 일 등은 와이프겠지?
응.
네 누나. <laughs>
와이프랑 스물네 살?
세 살.
스물세 살 누나.
너 미쳤구나.
나, 나 미쳤는데 누나 진심으로 나 나쁜 놈이야.
<laughs> 나, 너 정말 나쁜 놈이야.
나쁜 새끼야.
<laughs>
나 때문에 그 나이 많은 분들이 대시해서 힘들다는 분들이 계시대. 내 또래 나이 많은 분들한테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나 때문에 누나.
아, 너 때문에?
근데 나는 내가 잘생겨서
응?
진짜 내가 잘생겨서 좋대.
어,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어 진짜 진심으로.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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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리고 자기가 만나본 남자 중에 진짜 솔직히 말해서 나 같은 사람이 없대.
예, 네, 솔직하게 하세요.
난 너, 진심으로. 아니 누나 나
근데, 아니, 근데 봐봐. 아니, 근데 봐봐.
아, 이 누나 진짜 나 잠깐만.
아니, 근데 봐봐, 여러분들. 약간.
웃기고 있네.
이 누나 울릉도 그때 그 누나가 아니네. 야, 이 나이를 모르고 만났는데
아니, 근데.
어.
어리더라고. 처음에 만났는데.
응.
그래서 그냥 밥 사주고 어, 밥 사주고 뭐 그냥 아는 동생으로 그냥
어려도 너무 어리지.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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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인으로.
그렇게 알고 지내야 되겠다 싶었는데 그 그때 이제 가족분 중에 저 상을 당했어.
응.
응,
응, 응, 응.
그래서 그때 내가 좀 나도 모르게 좀 최선을 다했나 봐.
응, 응. 어머, 어머.
지가 모르게, 아유, 마음이 있으니까 그렇게 한
그거.
아니 그럼 너
거겠지. 남의 집 상을 왜 네가 왜 챙기겠어?
아니, 그래서.
아니 상을 거기 가서 앉아 있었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거기 뭐 이렇게 이게 데려다주고 그다음에 어, 위에 위로해주고 그랬지.
가서 뭐 했는데?
뭐 그 정도였지. 뭐 그때는 뭐 정말로 누나
아, 그 마음이 있었던 얘기잖아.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 그걸 안 되지.
누나 그거 와 누나 이게 지옥이 맞네. 칭찬 지옥이 아니라. 왜 내 말 안 믿어?
그러면 결혼을 해야 되겠다고 마음먹은 건 언제예요?
자기가 공격당하고 남편 대신 싸워야 되는 일도 생기고 막 그런데도 이 사람은 나를 옆에서 지키더라고. 나이도 차이 나고 그런데
사실 악플도 엄청 많이 달렸잖아.
누나 그걸 보고 우리 장인 형님이 날 처음 만났을 때,
응.
장형님이?
아 처음 만났을 때 장인 형님이 소주를
그치, 그치.
내가 누나 어, 내 딸을 막 애가 당신 아니면 죽는다 그러고 내 와이프가 사람 어려울 때 내 집이 안 된다고 댓글을 보라 그래서 댓글을 봤는데 밤새워서 봤는데 하,
나이도 많은데 또 이상한 루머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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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그렇게 살았어? 나한테 그러더라고.
어.
왜 그렇게 바보처럼 살았어?
어머, 어떡해.
그러더라고 나한테.
세상에.
나도 당신 편이 될 테니까
<gasps>
이겨냅시다. 그러면서 술을 먹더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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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나 알겠는 거야. 막 이걸 내가 뭐 내가 그래서 나는 막
어머.
감동이다.
나 정말 숨도 안 쉬고 울었어. 내가 그래서 하, 진짜 이거 와 진짜 내 이런 사람들을 만나는구나.
어머.
다 살라고
어머, 세상에
어, 네 장인어른 너무
그죠?
웬일이야.
오
어머, 수홍 형, 장인 형님 너무 칭찬해.
멋있으시다, 진짜.
어머, 진짜 웬일이야.
멋있어. 아.
아우, 너무 대단하시다.
아, 너무 진짜. 아.
더 이상 안 울기로 한 거를 내 와이프하고 약속을 해가지고.
응.
그러면 저기
아,
어.
본방송에는 안 울 테니까 예고편에는 우는 건 나가게 할게요.
야 잘한다.
그런 건 나가도 되잖아.
그럼.
아 누나
나보다 잘해. 내가 얘 덕에 먹고 살아.
아니야 누나 이런 친구들하고 같이 살아야 돼 우리가 이제. <laughs>
호영이가 많이 젊진 않아.
많이 젊지 않아요.
<laughs>
저 마흔 넘었어요.
어, 피부가 왜 저래 근데?
이십 대 피부, 이십 대 피부, 이십
왜 저래?
어, 저.
대 피부.
뭐란 거야?
저 형수님보다 한 열한 살 많아요.
진짜?
네.
그러니까 네 와이프가 굉장히 어린 거야.
<laughs>
아, 내가 좀 어리구나. <laughs> 나 누나
수영이가 복이
그러니까.
진짜 그 복이, 어,
많구나. 딴 복은 없어도 부인 복이 많은
그럼.
나 진짜 정말 자랑하고 싶어.
거네. 그럼 이제, 그럼 내가 생각하기에는 자식 복은 대단할 거야.
나
진짜야.
그럼.
어, 그치.
그럼 이제 시작이지, 그럼.
이제 시작인데.
아, 오늘 왜 로또 당첨자겠어?
아니 전복이가 얘가 예사롭지 않은 게,
그럼. 어. 어.
왜요? 벌, 벌써부터 뭐가 있어?
어,
있어? 뭐가 있어요?
천재야?
내가 처음 그냥 천재 정도가 아니라
애가? <laughs> 야, 미친다.
<laughs>
청각기관이 지금 생기, 생긴 지 얼마 안 됐어.
<laughs>
응, 응, 응.
근데 처음 팔 때 아빠가 어, 좀 뒤돌아서 좀 보여줘 그러면은 억지로 아, 정말 어!
돌아, 돌아? 야, 돌아버리겠네. <laughs> 임 돌아요?
애가 아빠 목소리를 듣고
근데 진짜 들어. 그래서
근데 그건 맞아.
듣는다니까.
뱃속에 있을 때 아, 아빠 목소리 많이 들려주잖아. 그러면 애가 태어나서도 아빠 목소리 반응을 해.
진짜.
음. 태교가 정말 중요해.
그래서 누나 아까 들어오기 전에 나보러 태교 중요하다고
어. 태교 정말 중요해.
그럼.
나보러 왜 기생수를 봤냐.
미친 거 아니야?
<laughs>
그냥 태교 중요하다 그러는데 기생수 같이 봤다는 거야. 이거 얼굴 쪽쪽 갈라지는
맞아.
<laughs> 누나, 누나 그걸 우리 와이프가 뭐라 그랬냐면 우리 와이프가 엄마하고 아빠 유전자 닮지 얘가 저거 본다고 저거 닮겠어.
거. 안 돼. 어.
그런데 너무 쩍쩍 갈라져가지고 막 얘가 막 사람 막
어.
막 이러고 싸우잖아.
촉수로 죽이고 그러는데, 근데 우리 전복이가 아, 그래서 그런가 초음파 보는데 자꾸만 탯줄이 얼굴을 치니까 탯줄을 자꾸만 이렇게 치는 거야.
이러고 이러고. 응, 응. 아! 어, 애 나면 더 하겠어,
기생수 보고 나서 그런가?
아우, 진짜.
아니야 진짜 애 엄마가 예전에 권투를 했었어가지고 잼 날리는 게 장난이 아니야.
진짜. 어머. <laughs>
<laughs> 조혜련 고모가 되게 좋아하겠네.
정말로.
<laughs>
아, 입덧을 같이 한다는 얘기 들었는데
어.
어?
입덧을 해?
누나 어떻게 알아요?
아니, 재준이가 요즘 최근에 은영이 임신했잖아.
어. 그러니까, 어, 걔네들도.
걔도 입덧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원래 남편분들이 입덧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그러니까.
어.
그게 사랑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 심리적으로 진짜 그런 경우가 있다네.
응.
그렇죠.
그래가지고 막 입덧도 입덧인데 먹덧도 같이 와가지고.
<laughs>
아.
그러니까
그래, 그래서 재준이 살쪘대.
그, 어.
그래서 내가 살이 찐 이유가 우리 와이프가 콩국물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어.
응?
수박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번도 입에 대지 않던 음식들이야.
어. 야, 희한하다.
근데 그, 그러니까 소고기가 너무 먹고 싶다고 소고기 소고기 이래 막 진짜 무슨 좀비처럼 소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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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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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근데 마침 그때 막 설이라서 소고기 선물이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시즌이 지나더니 소고기 냄새 맡아도 막, 막
어, 잘 됐지.
어.
어머.
그러더니 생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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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생선 생선을 종류별로 막 구워서 먹고 막
<laughs> 아.
세상에.
그래서
좋은 거 영양가 있는 것만 먹고 싶어 하네.
음 그래가지고 근데 찾아보니까 이게 남편이라는 게 역할이 그거더라고.
어.
요때 잘해야 된다 그러더라고.
그럼 평생 가.
그래서 수, 수, 임신 초기 때
그럼.
어.
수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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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어요. 그러면서 손을 이렇게 떨어.
<laughs>
수박 수박 수박.
수박철이 아닌데요.
그런데 일단 뛰어나왔어.
어. 어.
뛰어나와서 수박을 어디서 구해?
어.
다 있더라.
어, 다 있어.
그럼 요즘에 다 있지.
나
그리고
요새 비, 비싸서 그렇지.
깜짝 놀랐어. 그냥 수박 주스가 있어.
그럼 수박 있지.
비싸서 그렇지.
그럼 아우 그거 저거 어디야.
다 있어.
얼려놨다가 나 몰랐어.
새벽 새벽 배송으로도 오는데.
어, 나 몰랐어 그거를.
그럼.
근데 그 모션이 중요하대.
그렇지.
남, 남편도
어, 그래?
그렇지.
수박, 어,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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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수박, 내가, 내가 또, 막, 생 난리를 쳤더니
그래? 그렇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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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액션, 액션.
어.
어.
와이프가, 응.
뿌듯한.
야, 난 애 갖고 그런 걸 한 번을 안 해봤네.
입덧 없었어요?
나는 먹덧이 있었어.
응.
그래갖고 딱 입덧은 한 달인가 두 달하고 그다음부터 먹기 시작했는데 명동에 가면 옛날에 전기구이 통닭 있었지.
뭘 그렇게 드셨어? 있지, 있지, 있지.
왜 누나, 어제도 먹였어요 내가.
있어, 있어.
어제 전기.
나 그게 어 그거를 먹고 싶어 내가 내가 사왔어. 한 봉, 한 마리를.
어머, 어머, 어머.
그래갖고 이렇게 앉아갖고 이렇게 뜯었는데 먹을래? 안 먹어. 그래? 그럼 내가 먹을게. 소금 찍어서 무랑 그 한 마리를 내가 다.
다 먹었어.
근데 나를 이렇게 보더니 야, 그게 어떻게 다 들어가냐. 근데 그게 너무 서운해.
어, 그 말이.
너무 서운해.
아,
어.
아직도 잊, 잊혀지질 않아.
그게 잊, 잊혀지지 않나 보다.
나 지금 울고 있니?
<laughs> 아니, 저기, 열받는 것 같은데. <laughs> 야.
잊혀지질 않아.
아, 딱 한 번 내가 나무에서 떨어졌는데
응.
응.
며칠 전부터 와이프한테 저기 막 그 새벽에 그 축구 중계를 하는데 내가 조용히 볼게 그랬더니 응, 봐 오빠.
응. 응. 응.
근데 나 다 자, 자면 시끄럽게 하지 말고.
응, 응.
그래서 조용히 정말 조용히 나와서 티비를 틀었어. 정말 한 구십 분을 정말 입 닫고 정말 보면서 딱. 근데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막. 근데 이것들이 승부차기를 하네.
<laughs>
그냥이 아니라 승부차기에서
정말 쫄깃쫄깃하지.
미치게
어,
미쳐, 미쳐.
쫄깃쫄깃한데
어.
어.
이번에 넣으면 이기는데 넣었어. 근데 나, 나도 모르게 와 이랬나 봐.
어.
이랬나 봐. 난 기억이 없어. 진짜 진심으로 내가 미쳤어.
어. 어.
내가 잠들었는데 축구가 그렇게 중요해?
어.
어.
그 얘기를 기분 좋을 때도 해. 내가 뭘 해주잖아. 내가, 내가 뭘 밥을 오늘도 차려줬어.
어.
내가 너무너무
어, 어.
아, 밥을 또 차려줘?
내가 차려줬어.
직접이요?
내가 그러면 너무 감동받잖아.
요리를 잘하거든.
와이프가. 그러면서 나 결혼 정말 잘했다. 아우, 나 그때 축구 그 중계할 때 빼고는 그냥 너무 기분 좋다. 먹자. 아, 굉장히
평생 간다. 이제 평생.
와, 세상에.
형
난 지나가는 통닭만 봐도 그때 생각.
어, 웬일이야.
그때 그랬는데. 그게 딱 생각난다니까.
어머, 어머, 어머.
넌 아마 평생 갈 거야. 그 얘기가 축구 경기하면 그렇지.
축구 경기라면 경기가 있을 때마다 그 얘기를 할 거다.
그 얘기 할 거야 아마. 축하해. <laughs> 내가 너한테 꿀팁을 줄게.
뭐 누나?
애기 낳는 거 보러 들어가잖아.
음.
이제 물론 이제 그렇겠지만 혹여라도
응.
음.
애기를 먼저 보면. 애기는 나중에 봐. 와이프한테 먼저.
이거 너무 중요한 포인트인데?
너무 고생했어. 사랑해. 미안해. 괜찮아? 충분히 와이프를 위해주고 그다음에 아, 저 애기 괜찮습니까? 이렇게.
아, 아,
그게 되는 거야. 그런, 그런 게 진짜 중요해.
포인트다.
가서 탁 와이프, 와이프.
어, 어.
너무 충분히 와이프를 위로해줘.
저기 아이도 보십시오. 에이, 지금 왜 애가 뭐가 중요해?
지금 이게 중요하잖아요.
자식을 또 낳으면 된대! 야, 괜찮아요?
진짜. 아니 물론 이제 수영이 그럴 것 같아. 근데 혹시라도.
나 진짜 이 얘기 내가 명심할 거야, 정말로.
어, 음, 꼭, 꼭, 꼭.
어.
음,
나는 지금 얘기를 자꾸 듣고 들다 보니까 태명이 이제 전복이잖아요.
음,
사실 전복은 말 그대로 이제 우리가 생물 전복을 한 건데 난 그게 점점 그렇게 안 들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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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복이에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근데 왜 여길 가르치면서.
아, 참. It's me, it's me.
It's me.
가슴으로 얘기한다는 거야.
그러네.
어, 전복이에요.
전 복이에요. <gasps> 태명 칭찬.
음.
아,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여기 와가지고 너무 많이 푼 것 같은데.
아, 좋지.
나도 모르게 너무 좋고 시원하고.
어. 녹화가 아니라 그냥 우리끼리 수다 떤 것 같아서 너무 좋다.
누나의 장점과 호영 씨의 장점이네. 내가 나도 모르게.
음, 오늘 못다한 이야기 있어? 앞으로는 뭐 어떻게 살고 싶어? <laughs> 우리 갑자기.
누나 마지막은 이게 <laughs> 마지막은 그냥 건성으로 물어보는데 마지막은 뭐, 뭐 그런 느낌이야.
아니, 뻔한, 너무 뻔한 질문이라 할까 말까 하다가.
네.
왜냐면 잘 살고 싶지 뭐 누구라도 뭐.
그렇지 뭐, 당연히.
그러니까. 우리 행복하자, 수홍아.
누나 진짜 고마워요.
음,
수홍이.
우리 호영 씨 진짜 더 잘 될 거예요.
행복해요, 형님.
호영 씨, 그리고 우리 누나 잘 부탁해요.
아, 잘 될.
근데 너무
아우.
얘, 얘는 너무 잘해.
잘한다.
아유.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나도 친하게 지내자.
<laughs> 그럼요.
<laughs> 누구나 탐내.
그럼.
누구나 탐내지만 뺏길 수 없어, 우리 호영이.
<laughs> 그러니까요.
음. 아무튼 우리, 우리 수홍이 정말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모습에 칭찬!
칭찬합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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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열심히 잘 살게요. 도와주신 분들 고마워요.
고마워, 고마워.
네.